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집합건물해결사 멘토 전은진입니다. 여러분들 한 주 잘 지내셨죠? 지금 그렇지 않아도 지금 코로나 이렇게 바이러스가 확산이 되고 하는데 여러분이 있는 곳도 아마 좀 그렇게 될 겁니다. 여기는 지금 부산인데 제가 있는 곳은 해운대다 보니까 뭐 해운대 쪽도 조금 기장 쪽은 저희가 좀 그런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저기 북구 쪽에 또 여러분들 들으셨겠지만은 코로나가 좀 확산이 되고 있는 부분이 좀 있네요. 그렇지 않아도 지금 목요일 되면은 저희가 수능일이지 않습니까? 그렇죠? 그래서 수험생을 여러분들 목전에 두신 학부모님들 또 여러분들께서는 아마 여러모로 좀 신경이 많이 쓰실 거라고 봅니다. 그래요. 자, 오늘은 여러분들께 어떤 말씀을 좀 드리겠냐라고 하면, 저번에 제 바로 앞에 있는 동영상을 여러분들 보시면은, 개가 짖더라도 기차는 달린다, 이런 말씀을 제가 드렸지 않습니까? 여러분들께. 그 사실은 굉장히 좀 의미심장한 <laughs> 이야기입니다, 여러분들. 왜 그 말씀을 좀 다시 한번 좀 드리면서 좀 진행할까라고 하면, 그 전국 각지에서 이렇게 연락이 오시다 보면 이렇게 자기 입장에서 말씀을 좀 하시거든요. 예를 들어서 관리비 같은 경우는 1층하고 2층, 3층, 4층, 5층, 6층 이렇게 7층까지 있는 건물이라고 예를 들어서 한다면, 왜 1층에는 비용을 비싸게 받고, 2층, 3층, 4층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또 비용이 좀 작게 받는다는 겁니다. 7층에는 가장 작게 받고, 그것도 금액 차이가 평당 한 1, 200원 차이가 나는 게 아니고 몇천 원씩 이렇게 지금 차이가 많이 난다라고 하는 부분도 있었었고요. 또 어떤 분들께서는 관리단 조직 문제 때문에 하시는데, 저번에 잠깐 언급드렸듯이 그 기존에 있는 관리업체라든지 악득한 그 <clears throat> 관리인이라든지 그런 부분 있죠. 시행사 악득한 경우에 그렇다고 했습니다. 그런 경우에 이렇게 그 잘못된 방향에 대해서 <clears throat> 어떻게 해결해야 되는지 이런 부분도 물론 있고요.
어느 대기업에서, 어느 다 그런 건 아니죠. 대기업이 상당히, 저는 그 대기업이 상당히 지금 국가에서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저도 대기업에 있었기 때문에 그렇다라고 하는 부분도 있기는 합니다. 그렇지만 실제 여러분들 그 대기업체에서 상당히 각고의 노력을 열심히 하고 있는 구성원들은 하고 있기 때문에, 아무튼 간에 어떤 특정한 어떤 대기업에서 그 소유주 분들이 구성되어 있는 관리단에 입점을 해서 건물을 장악하는 또 이런 부분도 또 말씀을 좀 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또 어떤 분들은 그 관리위원으로 또 있다가 어떤 사람들이 아무런 그 어떤 법리적으로나 전혀 문제가 없는데도 이렇게 소위 말해서 왕따를 시켰다는 겁니다. 그래서 팽당하는 경우도 있고, 뭐 이런저런 그 연락이 좀 오십니다. 그런데 여러분들께 어제 개가 짖더라도 그 기차는 달린다 하는 부분에서도 말씀드린 것처럼 있죠. 우리가 그 살아가는 데 있죠. 그 중요한 거는 뭐냐면 상대편에 대해서 먼저 인정을 해주고 들어가야 됩니다. 그 무슨 말이냐라고 하면, 아무리 그쪽에 악득하고 악행을 저지른 곳이라도, 제가 앞에 있는 것도 보십시오. 악행을 저지르고 하더라도 있죠. 그 부분에 대해서 여러분들 티격태격 싸우는 것은 좋진 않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죠. 여러분들의 목적이 무엇인가? 여러분들은 자산가치를 우리가 높이는 것이다. 공동체의 자산가치를 높이는데 주 목적을 두어야 한다라고 하는 거였습니다. 그렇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되느냐? 공동체 전체를 위해서 어떻게 해야 되느냐? 얘만 초점을 두시고, 그러면 그거에 대해서 제가 구체적으로 여러분들을 이렇게 전화를 받거나 이렇게 실제 만났을 때 말씀을 구체적으로 드리고 있죠. 요 방송을 통해서는 아주 상세한 구체적인 그 상황에 대해서는 말씀을 못 드리는 이유가 있다고 했었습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상세하게 아마 여러분들 솔루션을 제공하고 있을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그 말씀을 좀 드리고 싶다는 겁니다. 그래서 상대편 입장에 아무리 악행을 저지르더라도 상대편 입장에 있는 부분을 고려해서 해야 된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리고 목적을 위해서 본인의 목표가 우리 공동체의 목표를 위해서 자산 가치를 높이기 위해서만 좀 달려가자라고 하는 겁니다. 그 사람들이 뭐 문제가 있니 없니 이런 걸 이야기하시면 안 되는 겁니다. 일례로 보면은 그 연락이 이렇게 오시는 분 중에서는 여성분이었는데 그분은 그 관리단의 관리위원으로 예전에 있었는데 앉아 갑자기 뭐 왕따를 시켜가지고 아무런 뭐 본인이 잘못한 것도 없는데 말이죠. 무엇을 뭐 정보, 개인정보 누출을 <laughs> 했다라니 하면서 그렇게 본인을 사퇴를 하도록 하고 막 그런 별짓을 다 하더라는 겁니다. 여러분들이 보실 때 우리 사회라고 하는 부분이 그런 어떤 사람들의 몰직한 그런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 어떤 단체에서도 전혀 모르고 있죠. 몰직하게 여러분들이 진행하는 경우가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자기는 그냥 그 꼬라지를 보기 싫어서 그냥 <laughs> 나왔다라고 하지 잘 하셨다고요. 근데 원래는 그렇게 해서는 안 되죠. 누구라도 관리인이나 관리위원이든 누구든 그 소명의 사유를 반드시 언급을 해야 됩니다. 그 사람이 잘못한 사람이 악행을 저지른 사람이라도 있죠. 거기에 대해서 너 잘못했어 라고 했다고 한다면 내가 그 사람이 잘못했는지 잘못하지 않았는지 악행을 저지른 사람이 설령 잘못했다 하더라도 우리 입장에서는 잘못했다고 저 사람이 하더라도 저 사람은 본인은 잘못했다고 안 할 수도 있는 거니까 그럼 본인의 소명을 충분히 들어줘야 되는 거죠. 그래서 그 다음에 제3자가 판단을 하는 거죠. 법원에서 판단을 할 겁니다. 그렇죠? 그러나 이러한 어떤 절차를 좀 거쳐줘야 되는 것입니다. 그건 기본입니다. 모든 여러분들 법원에 나중에 그러한 어떤 판결을 받을 때 보면 어떤 지위상의 문제로 가지고 있죠. 관리인 지위 부존재라든지 또는 직무 정지 가처분이라든지 각종 어떤 이게 법률적인 문제가 이렇게 집합 건물에서도 발생을 합니다. 근데 그 발생을 할 때 이렇게 제가 늘 보는 부분이지만 본인이 너무 이렇게 피해를 많이 당했다, 본인들이. 그렇기 때문에 저 사람들 관리업체라든지 시행사 직원 문제가 있는 사람들이다 에만 자꾸 초점을 주면 걔한테 계속 초점을 두고 우리가 목표로 하는 자산가치를 높이는 공동체의 자산가치 높이는 신경을 안 쓰면 안 된다 했죠. 근데 자꾸 그런 쪽에만 관심을 가지고 하는 거는 법률적으로 여러분들이 소송을 하더라도 거의 집니다. 거의 진다고요. 이긴다라고 하는 건 좀 이상한 겁니다. 오히려 이상한 거라는 겁니다.
실제 그렇다고요. <laughs> 실제. 그래서 여러분들께 꼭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부분은, 우리는 개가 짖더라도 기차는 달린다. 우리는 기차를 타고 우리가 목적으로 하는 곳이 어디냐는 겁니다. 여러분들 목적하는 곳이 공동체 자산 가치를 높이는 데 목적을 두고 있다. 그러면 그 목표를 가는 그 기차행을 타고 가면 되는 겁니다. 여러분들. 그런 방향으로 접근하십시오. 그래서 우리 소유주분들, 입점주분들끼리도 가끔 보면 도저히 좀 이상한 분들도 있죠. 이상한 분들도 있을 겁니다. 분명히. 자기 주장만 하고 말도 안 되는 이야기를 하고 상식적으로 도저히 공동체에도 상당히 문제를 일으키게끔 자산 가치를 오히려 폄훼하게 시키고 오히려 자산 가치를 뭐라 해야 될까요? 떨어뜨리고 모든 공동체에 피해를 많이 주는 그런 분들이 꽤 많을 겁니다, 여러분들. 근데 그런 부분에 그 사람을 욕을 하고 그 사람의 문제가 있다 이런 이야기를 하시지 마시라고 제가 앞부분에서 누누이 말씀을 드렸던 겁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여러분들한테 왜 그 악행하고 이런 사람들은 그 사람들은 나중에 인간으로서 문제가 있다라고 했고, 인과응보를 반드시 받으실 거라고도 과거에 이야기했습니다. 왜 여러분들한테 그런 각성을 좀 말씀을 드려야 되고, 그리고 그 사람들은 그런 범죄가, 그런 사람은 그 행위 자체가 굉장히 재질이 굉장히 안 좋은 사람들이거든요. 실제 그렇게 당할 겁니다. 부모든 자식이든 본인이든 그렇게 될 거는 분명합니다. 남한테 피해를 주고 하는데, 그렇지만 여러분들이 실제 여러분들 진행을 할 때는 그런 식으로 하면은 안 된다라는 사실은 여러분들 꼭 아시고 있죠. 진행을 하시라는 겁니다. 법으로 여러분들 진행을 할 때는 항상 있죠. 민사든 형사든 간에 항상 우리 양측이 다 있다는 거, 공정하게 들어간다는 겁니다. 아셨습니까? 전 그런 부분을 여러분들이 꼭 보시고 들어가야 됩니다. 여러분들 입장에서만 바라보면 세상을 보는 눈이 굉장히 좁아지게 됩니다. <laughs> 여러분들 아셨죠? 저는 여다 야다 이런 것이 없습니다. 저는 중도로 가는 사람이라고 했었습니다. 이번에 보니까 윤석열 검찰총장에 대한 직무배제 부분도 저도 이해가 안 되는 부분입니다. 지금 현재의 여당에 있는 법무부 장관께서 직무배제를 시킨 부분에 대해서, 왜냐하면 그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제가 아주 악랄하게 말씀을 해볼게요. 예를 들어서 검찰총장이 있죠. 검찰총장이 정말로 정말로 어떤 검찰에서 비리가 많고 국민들을 위한 오히려 제대로 된 검찰로서 역할을 안 하고 비리를 많이 저질렀다. 검찰총장이 하든 아니면 그 검찰에서 문제가 발생해서 검찰총장으로서의 정말 본인의 역할을 수행할 수 없을 정도로 상당히 문제점이 있다 하더라도 있죠. 그러니까 굉장히 그렇다 손 치더라도 실질적으로는 우리가 제대로 된, 그러니까 상식적인 겁니다. 이건 상식적인 게, 이거 어디 가더라도 상식입니다. 저도 예전에 그 말씀을 계속 드리고 싶었던 부분이 앞에 보시면 <laughs> 여러분들 있을 겁니다. 여러분들하고 연락했을 때도 그런 여러 가지 부분에 제가 절차를 거쳐야 된다라고, 적법한 절차. 근데 이번 건 소명의 기회를 주지도 않았고, 그 소명의 기회란 충분한 시간을 한 2주, 3주간에 걸쳐서 소명의 기회를 줘야 되는 거죠. 그리고 그분이 말씀하신 검찰총장이 이야기하는 여러 가지에 대한 자기 나름대로의 그러한 직무 배제를 왜 시키느냐 하는 부분, 자기는 자기 나름대로 열심히 해왔다는 부분에 대해서 소견을 밝히고자 했는데 그것까지도 묵살해버린 거죠. 자, 우리 사회가 있죠. 이런 부분은 상당히 문제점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여야가 아니라고 했습니다. 어떨 때는 제가 야당에 있는 쪽도 제가 굉장히 좀 문제점이 있는 건 제가 말씀을 드렸고요. 또 여당에도 마찬가지 말씀을 드렸는데, 이번에 제가 볼 때도 이 사건에 대해서는 저는 그거는 맞는 거라고 생각합니다. 이게 헌법 정신이나 법치주의, 그 헌법 정신과 법치주의를 떠나가지고 상식적으로 이거는 일어날 수 없는 아주 문제점을 벌이고 있는 거죠. 권력이라는 것을 등에 업고 있는 거죠. 그거는 잘못된 겁니다. 헌법 정신이라는 거는 여러분들 아마 제가 누구를 두둔하고자 하는 게 아닙니다. 여러분들. 지금의 윤 총장을 두둔하고 이런 게 아닙니다. 여러분들. 헌법 정신이라는 것은 여러분들 헌법을 여러분들 보시면 그 권력은 어디에서부터 나오는 국민으로부터 나오게 됩니다. 국민으로부터. 주권은 국민으로부터 나온다는 거죠. 그리고 이 대한민국이라는 것은 바로 주인은 누구냐 하면 국민입니다. 국민. 어떤 특정한 권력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 아니라라고 하는 겁니다. 자, 여러분들한테 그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거라는 거죠. 제가 예전부터 여러분들 꼭 보시면 집합 건물이라는 것은 특정한 관리인이나 관리위원이라든지 그런 사람들의 잔재물이 아니라는 겁니다. 어째 그 사람이 건물의 주인이 될 수가 있습니까? 그 사람은.
우리 모두가 건물의 주인인 거지. 그 사람이 그 건물을 다 가지고 있습니까? 그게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봉사를 해야 되고 어떻게 하면 자산 가치를 높일 수 있는 방법. 그러기 위해서는 회계라든지 이런 걸 좀 알면 좋죠, 여러분들. 그리고 상식적인 수준에서 적법하게 들어가야 되는 거죠. 자산 가치를 높일 수 있고 분쟁의 소지가 없도록 해야 되고 그런 쪽에 초점을 우리는 다 두어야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굉장히 여러분들이 뭐라 해야 될까요? 이런 부분 있잖아요. 법학을 공부를 하고 뭐 변호사가 돼야만이 <laughs> 여러분들이 볼 때 우리가 어떤 적법한 법치주의에 따라서 하는 것 같습니까? 아니죠, 여러분들. 이번 사태를 보면 아시잖아요. <laughs> 이번 사태를 보면 법무부 장관도 판사 출신 아닙니까? 그러니까 상식으로서의 부분이 잘 안 돼 있는 부분은 제가 볼 때는 이게 본인이 뭐가 되는 것처럼 이야기한다는 겁니다. 제 말이 여러분 앞에 보면 있을 거예요. 뭐가 내가 뭐가 장관인데, 내가 뭐가 우리 집합 건물이면 내가 뭐 관리인인데 관리위원인데 뭔 소리 합니까 그거. 그 껍데기라고 했죠. 어떻게 자기가 그걸 행사할 수 있는 겁니까? 국민으로부터 나오는 거 아닙니까? 국민이 대통령을 뽑는 게 당연한 거죠. 뭐든지. 그러니까 우리가 더욱더 우리 집합 건물에서도 마찬가지라는 겁니다. 타산지석으로 여러분들이 여기시라는 겁니다. 관리인과 관리위원들께서는 더욱더 있죠. 여러분들 봉사정신으로 낮은 자세라는 그런 부분을 계속 제가 강조하는 겁니다. 낮은 자세로 임하시라. 그리고 관리단 조직을 하시는 분들 정말 힘든 거 제가 제일 어렵습니다. 최고 어렵습니다. 뭐 본인들도 소유자시고 봉사하고 하시는데 다른 소유자분들이 뭐 직원 대하듯이 한다는 부분도 있고 뭐 다 그건 제가 알고 있습니다. 그럴수록 더욱더 자신을 낮은 자세로 임해 보십시오. 그 속에서 여러분들이 깨닫는 바가 많을 겁니다. 굳이 여러분들 저기 있죠. 뭐 한 달 동안 뭐 템플 스테이 해가지고 절간에 가가지고 뭐 수양을 <laughs> 한다든지 아니면 교회 있죠. 교회 같은 데서 우리가 한 달 동안 예배 또 관련된 걸 좀 하시지 않습니까? 그런데 굳이 안 가시더라도 이 관리단에서 여러분들이 해보시면 오히려 그 자기 수양이 되실 겁니다. 여러 사람들의 이야기들을 이렇게 이야기 들어보면 참 여러모로 공동체보다 자기의 이익을 위해서만 말을 하고 또는 본인이 뭐가 되는 것처럼 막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본인 것도 아닌데 마음대로 돈을 쓴다든지 이런 사람들 보면 상당히 문제점이 있는 사람들을 여러분들이 보게 될 겁니다. 그러니까 어디 가나 있죠. 어디 가나 비슷비슷합니다, 여러분들. 크고 작고의 문제지 어떤 인간이 있는 곳에서는 비슷비슷하다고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최소 남한테 피해를 안 주고 그러면서 공동체에 도움을 줄 수 있고 그렇게 해야 되겠죠. 그렇기 위해서라도 여러분들이 더욱더 낮은 자세로 이번에 그 검찰총장에 대한 직무 배제 이런 부분은 상당히 문제점이 있다는 겁니다. 검찰이 문제가 있다 없다 이걸 내가 말하는 게 아닙니다. 문제점이 있을 수 있습니다, 검찰이. 그런데 그것을 말하는 게 아닙니다. 절차를 맞추어서 들어가야 되는데 소명의 기회를 주고 이런 부분은 제가 볼 때 도저히 이해가 안 되는 부분이라는 겁니다. 여러분들 중에서도 그렇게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았다는 겁니다. 여러분들, 아, 저 인간들이 문제가 있는 인간들이야 라고 그 사람들하고 막 싸우기가 바쁘다는 겁니다. 저놈이 나쁜 인간이야 하면서 그 A4 용지에다가 누구누구는 나쁜 인간이야 뭐가 어떻다 이게 이간질을 시키는 거잖아요, 여러분들. 아, 저 사람 뭐 옛날에 과거에 시행사 앞잡이로서 뭐라 해야 될까요? <laughs> 시행사 앞잡이였다느니 예, 그런 앞잡이로서 관리인으로 허수아비로 뭐 들어가가 누구 뭐 이러면 적어가지고 막 뿌리 삭고, 절대 제가 그런 걸 하지 말랬죠. 그건 무슨 짓거리면 그 여러분들이 그 이간질을 하는 거라고, 그거 자체가. 그런 게 안 좋은 거라고, 여러분들. 깔끔하게 가시자는 겁니다. 깔끔하게는 뭐다? 우리가 하고자 하는 목표가 무엇인가? 목표를 향해서 달려가면 된다는 겁니다. 아셨습니까? 그러면 얼마든지 여러분들이 모든 사람 거기에 있는 공동체가 잘 되면서 서로가 인사도 나누면서 여러분들도 승승장구하고 발전할 수 있는 이러한 나날이 발전하는 이러한 그 어떤 인성적인 부분이라고 해야 될까요? 갖추어질 거라고 봅니다. 아셨죠? 그래서 오늘은 여러분들께 이 정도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요약하자면 개가 짖더라도 뭐라고 했습니까? 기차는 달린다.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개하고 싸우지 말라 했습니다. 기차는 달린다. 목표를 향해서 달려가자. 그 목표를 향해서 달려가자 라고 하는 쪽에 여러분들 늘 초점을 두시고, 늘 여러분들 봉사정신을 가지고 공동체를 위해서 늘 낮은 자세로 임하시는 집합 건물에서 여러분들 여러 가지 관리단 조직하시는 곳 또는 관리인인 관리위원 중에서 정말로 여러분들 봉사를 하시면서 그냥 하시는 분들 계시죠. 여러분들 그런 분들일수록 여러분들께서 잘 여러분들이 낮은 자세로 임하시고 하시고, 저 또한 여러분들을 위해서 많은 도움을 드릴 겁니다. 앞으로도 그렇고 여러분들 힘내시고, 우리 집합건물이, 우리 나라 집합건물이 정말 투명하고 효율적으로 진행되도록 우리 모두가 합심해야 될 때인 것 같습니다. 지금은 더욱더 그럴 것 같습니다. 자, 우리 오늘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코로나에 대해서 바이러스 이런 부분이 퍼지고 있으니까 위생관리 철저히 하시고 건강관리 잘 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집합건물해결사 멘토 전원진이었습니다.